이번에 우리 선교사 합숙부터 시작해서 7가지 미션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 지난 주간에 토요일 날 기도수첩 하면서 이런 말씀을 주셨어요. 플랫폼, 파수망대, 안테나가 세워지는데 이 플랫폼 파수망 안테나가 어떤 플랫폼 파수망 안테나냐. 제자라고 알고 있었는데 어느 날 다락방을 나갔어요. 이 전도운동의 흐름 속에서 빠져나갔단 말이에요. 전도 역사가 일어나니까 딴짓하고 있고 또 역사가 안 일어나니까 또 이상한 짓 하는 거예요. 그럼 거기 어디서 이렇게 되느냐? 단 한 가지라 그랬잖아요. 뭐라고 했어요? 동기가 틀린 동기, 잘못된 동기다 그랬어요. 그래서 오늘 저도 서론에서 그랬지 않습니까? 진정한 부흥은 역사가 일어나는 게 아니고 우리가 말씀 속에 있는 것이 진정한 부흥이다 그랬어요. 정확한 언약을 붙잡고 말씀 속에 있어야 돼요. 말씀 안에 거하는데 우리가 잘못된 동기가 아니라 올바른 동기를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야지 현장의 망대, 교회의 망대가 세워지기 전에 다 세워놨는데 알고 보니까 잘못된 동기로 세워져 있는 거예요, 지금. 올바른 동기가 세워져야 돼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오늘 오전에도 말씀 주셨지만 말씀의 망대, 그리스도의 망대, 전도의 망대를 세우는데 그 망대를 내 안에 세우시기 바랍니다. 내 안에 하나님의 망대를 세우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고백했잖아요. 저는 끝까지 쓰임받을 거다고. 하나님께 영원한 무너지지 않을 망대를 세우시기 바랍니다. 그러려면은 올바른 동기로 시작을 해야 된다니까요. 초대교회 보세요. 초대교회 서론에 초대교회는요, 초대교회 상황 자체가 절대 불가능한 상황이었다니까요. 이단의 누명을 썼어요. 그리고 초대교회는 누명을 씌우고 완전히 법적으로 결정을 했다니까요. 지금도 뭐 튀르키예나 또 들어보니까 뭐 말레이시아 지역도 거의 모슬렘 지역이 장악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해외에서 오신 선교사님들은 손을 못 대지만 국내에 있는 선교사는 죽여도 법적으로 죽여도 아무 문제가 되지 않는데요. 그게 무서운 거죠, 그게. 그래서 초대교회가 연약했다니까요. 그런 가운데 초대교회가 승리했습니다. 하나님이 절대 가능의 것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절대 가능한 답. 그래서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찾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정확한 말씀을 잡으라 그 말이에요. 그래서 과거의 모든 것들이 답으로 나와야 된다니까. 그래서 복음으로 내 인생 스토리가 만들어지시기 바랍니다. 과거에 대한 복음의 답이 나와야 돼. 그러려면은 두 가지가 없어야 돼요. 이번에 새가족 때 유목사님이 두 가지가 없어야 된다 그랬어요. 복음의 나에 대한 인생 스토리를 두 가지를 만드는데 내 안에 이 망대를 만들어야 절대 가능의 답을 가지고 만들잖아요. 그래서 베드로하고 바울을 예를 들었어요. 그 두 가지가 뭐냐? 하나는 베드로를 이야기하면서 상처가 없어야 된다 이랬어요. 배경에 대한. 무식하잖아요, 베드로가. 그리고요, 바울은 뭐예요? 자랑할 게 많아. 그죠? 아, 왕년에 내가 이런 자랑할 거 있죠. 복음에 대한 나의 인생 스토리를 만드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바울이 아데네에서 전도할 때 자기도 모르게 나오는 게 있다 이 말이에요. 아테네에서 전도에 실패했잖아요. 그래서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했어요? 고린도전서 2장 12절에 나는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알고 전하지 않겠다 이렇게 다짐했다니까. 저분에게 상처도 없어야 되고 그리스도 안에서 자랑도 배설물로 여기시기 바랍니다. 그래야지 인생 스토리가 나오고 그게 사람을 바꿀 수 있는 절대 가능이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유 목사님이 그러셨잖아요. 어떤 사람이 뭐 물질 응답 받는다니까. 이건희 앞에서 그거 이야기하면 그게 <laughs> 먹히겠냐 그랬잖아요. 아, 들어볼 때 아, 하나님이 이분에게 정말 역사하시는 거구나. 이게 복음에 대한 나의 인생 스토리가 만들어져야 돼요. 그래서 과거도 답, 미래에 대한 답이 나와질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주신 절대 사명, 초대교회에 주신 절대 사명이 있어요.
모세에게는 출애굽이라는 절대 사명을 주셨잖아요. 이스라엘 백성, 모세는 그 절대 사명이 있었지만, 절대 미션이 있었지만 이스라엘 백성이 그게 없는 거야. 그리고 어떻게 해요? 출애굽에서 홍해 앞에 뒤에서 애굽 군대가 오니까 아유 우리가 애굽에서 고기 <laughs> 먹고 뭐 그 이야기 하잖아요. 차라리 여기서 우리가 죽게 되는데 차라리 노예로 있었을 것을. 이런 고백한다니까. 뭘 몰라요? 하나님의 절대적인 계획을 모르는 거예요. 절대 사명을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은 출애굽, 출바벨론, 출로마가 하나님의 계획인 줄 믿습니다. 세계복음화가 하나님의 절대적인 계획이라니까요. 그래서 오늘 그랬잖아요. 우리 렘넌트들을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아, 이 기회가 처음이고 마지막이고 영원한 기회다. 아, 이 축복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 안에 하나님의 망대를 세워야 하는데 어떤 망대를 세우느냐? 자, 여러분이 갈보리산의 망대를 내 안에 세우시기 바랍니다. 왜 갈보리산의 망대를 세워야 되느냐? 우리 안에 이 사탄의 망대가 세워져 있다니까요. 사탄이 준 것으로 망대가 지어져 있다니까. 마태복음 12장 43절에 45절에는 이게요, 딱 뭘 만들고 있어요? 집을 짓고 있다니까. 고린도후서 10장 4절에서 5절에는 딱 진을 만들어 놓고 있다니까요. 어떻게 해요? 내 안에 딱 나라는 거. 오늘 그러잖아요. 내가 손해보고 기분 나쁘면 사람이 어떻게 나오냐 이 말이야. 나라는 거. 창세기 3장. 그리고 나의 것, 나의 성공. 이게 되다 보니까 오래된 이거 가지고 이거를 이루기 위해서 뭘 해요? 사람들이 미신도 섬기고 또 점술도 섬기고 우상도 섬긴다 이 말이에요. 유 목사님이 기도수첩 속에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잘 들어보세요. 이 플랫폼 파수망대 안테나 이야기하면서 뭐라고 하시냐면은 사람들이 이 잘못된 동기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유 목사님이 뭐라고 하시냐면 나는 세계복음화 할 목사다 이랬단 말이에요. 유 목사님이 CBDIP잖아요. 그런데 자꾸 성도들이 뭐라 그래? 수요예배, 금요예배 좀 교회 안에 좀 지켜주고 좀 교회 좀 지켜주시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 유언을 했다잖아요. 유 목사님 보고 제발 좀 교회 좀 지키라고. 그리고 고신대 교수는 수요예배 금요일 안 들으니까 나갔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뭐라고 하셨어요, 유 목사님이? 옆 교회에서 성도가, 교회 성도가 우리 교회에 왔다고 해서 핍박하고 이단으로 정죄하는 거나 유 목사님한테 세계복음화 하러 전국 세계로 나가니까 나가지 말고 우리 교회에 있는 거나 똑같은 거 아니냐고 그랬잖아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 똑같이 보여주셔야 돼. 뭐예요? 나의 것, 나의 성공, 교회도 세계복음화도 이거 속에서 이게 내 것이 되면 안 되는 거라 이 말이에요. 그 망대가 무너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망대를 자꾸 세워놓고 키우고 커지고 하는데 그게 바벨탑 아니에요. 나의 성공을 위한 거니까 교회 부흥도. 세계복음화도 나의 성공이야. 전도운동 한다고 제자라고 생각하고 중요한 직책을 맡은 사람이 다락방에서 나갔다는 말은 그 사람 안에 이게 각인되어 있는 거예요. 이게. 아시겠어요? 이 사단의 망대가 무너져야 돼요. 내 안에 갈보리산의 망대가 세워지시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19장 30절에 다 이루고 끝났다니까. 다 이루고 끝났어요. 복음 안에서. 얼마 우리 안에 정말 나와질 것은 감사인 줄로 믿습니다. 감사 고백되어져야 돼요. 이 전도운동의 흐름 속에 들어온 게 얼마나 감사하냐고요. 저기 12대 앞에 계속 말하니까 또 저분이 말하는 거 다르단 말이에요. 세계복음화 발견했다니까요. 세계복음화 속에 있는 나, 세계복음화 속에 있는 우리 교회, 세계복음화 속에 우리 단체가 있다니까요. 이게 우선순위로 나의 올바른 동기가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그리스도의 망대가 내 안에 갈보리산의 망대가 세워져야 된다니까. 그래서요, 대부분 어떻게 해요? 이 사람의 배경이 어떤 배경이냐 이 말이에요. 지역 배경 사단의 배경이라니까. 사단이 역사한다니까요. 그래서 모든 것이 사단의 권세에 있기에 운명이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누구의 인도받는 거예요, 이게? 사탄의 인도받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꾸만 영적 문제가 온다 이 말이에요. 계속. 그러면서 영적 문제로 인한 영적인 질병도 오죠.
그래서 여기에 대한 지옥 배경, 그리고 미래 문제, 후대 문제, 이 사단이 준 12가지의 사탄의 망대로 완전히 무너뜨릴 수 있도록 주신 것이 바로 갈보리산에서 예수님이 이루신 갈보리산의 망대인 줄로 믿습니다. 그 망대를 세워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하나님이 주셨잖아요. 준비하시고 주셨죠. 마가복음 10장 45절. 내가 온 것은 뭐예요? 나를 너희에게 대속물로 주려 하심이라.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오신 것은 오늘 말씀 받아간 대로 8장 1절에서 2절. 정죄함 없이 해방시켜 주시려고 오신 거예요. 그리고 요한일서 3장 8절에 사단의 일을 박살내기 위해서 오신 줄로 믿습니다. 다 끝났다니까. 여기서 시작을 해야 된다. 여기서 답을 얻고 감사가 회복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안에 어떤 망대를 우리 안에 세워야 되느냐? 감람산의 망대를 세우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계속 누려야 되는 것이 이 393의 축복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40일, 10일, 사도행전 2장 42절에 사도의 가르침 받은 주일의 축복, 날마다의 축복. 그것이 우리에게 뭐예요? 393 언약으로 누려지시길 바랍니다. 예. 성삼위 하나님 역사하신단 말이에요. 어떻게 해요? 우리가 그래서 이게 정확한 언약을 잡아라 그랬어요. 정확한 언약. 계속 요즘에 복음을 393이다, 393이 복음이다 이렇게까지 말씀하셨잖아요. 정확한 언약을 붙잡을 때 오늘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47절에 마가다락방의 응답이 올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창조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다니까요. 그리고 지금도 구원의 역사를 이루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지 않은 성령의 능력으로 역사를 하신다니까요. 그래서 지금도 하나님 나라의 일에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시공간을 초월한다. 시공간 초월하는 응답을 받아야 된다니까요. 세계복음화 하려면. 그래서 이게 나의 산업이, 나의 학업이 237과 관계되어 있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축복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이 축복이 내 안에 임해야 된다니까. 창세기 1장 27절에. 그렇죠? 그래서 2장 7절 생명력 안에. 그러면서 나의 삶의 현장 가운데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되어질 때 나도 살고 교회도 살고 현장도 살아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나의 과거, 오늘, 미래 모든 것이 발판이 된다니까요. 그래서 이거 가지고 393 가지고 계속 이야기하잖아요. 이번 주간에는 낮 시간 이야기하면서 유 목사님이 Remnant 전도학 때 뭐라고 하셨어요? 이 393 기도 가지고 호흡과 기도 가지고 누려라. 393을 어떻게 해요? 받아들여라 그랬어요. 받아들여라. 받아들이는 기도. 그리고 누리는 기도, 사용하는 기도. 그래서 호흡 가지고 기도할 때 뭐가 살아난다고요? 뇌가 살아납니다. 그래서 이것 하셔야 돼요. 자꾸 피곤하고 예배 시간에 졸잖아요. 이게 안 돼서 그래요. 호흡이 안 돼서 그런다니까. 호흡을 길게 하시고, 유 목사님 그러시잖아요. 유 목사님 절대로 그 열차라든지 앉잖아요. 그러면요, 이렇게 척추가 반듯해요. 허리 척추 안에 속근육이 있대요. 그러니까 절대로 자세가 이렇게 흐트러지잖아요. 척추에서 문제가 벌써 와가지거든. 그러니까 피곤해지는 거예요. 목이 땡기고 막 이상하게 아프고 그런 것은 뭐예요? 유 목사님 자꾸 뭐 뒤꿈치 드는 운동하시고 막 그런다잖아. 운동 속에서. 자기 내가 하나님이 줄 수 있는 힘, 기가, 생명력이 나에게 살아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Remnant 때 이게 집중력이 생겨야 돼. 집중력이 생겨야 돼. 집중력. 집중력이 생길 때 오력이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이거 가지고 산업을 하셔야 돼. 이거 가지고 학업을 해야 된다. 그 유목사님 그러잖아요. 그 유목사님 그 일주일치 그거 가지고 이거 가지고 내가 누리는 게 더 쉽다 이런 말씀하셨다니까. 이거 못 누리고 하는 것이 더 어렵지 누리면서 하는 게 더 쉽다 이렇게 하셨어요. 그러면서 아침 시간 이야기하시고 낮 시간 이야기했잖아요. Remnant 이른 시간 준비하는 시간 앞서가는 시간 말씀하셨잖아요. 그게 전부 뭐예요? 집중. 감람산의 망대를 내 안에다 세우라 이 말이에요 지금.
이렇게 지금 이게 지금 선교사 합숙 때 1강 메시지거든요. 근데 지금 용사님이 딱 메시지 주셔놓고 쭉 성취하시면서 토요일날 메시지 가지고 막 구체화 시켜주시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서 우리 안에 이제는 마가다락방의 망대가 세워지시기 바랍니다. 예, 마가다락방의 망대. 1장 8절이 내 안에 이루어지시길 바랍니다. 예, 사도행전 1장 8절이 내 안에 이루어지시기 바랍니다. 어떻게요? 오직, 오로지, 전혀 그랬어요. 그래서 40일 집중은 내 개인이 집중하는 것이고 마가다락방 현장은 원네스로 교회가 함께 집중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될 때 보좌의 응답이 오는데 어떻게 옵니까? 5가지 시간표, 그죠? 5가지 문, 5가지 능력이 나타난다 그랬어요. 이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면서 미래가 보여진다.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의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예, 복음은 모든 것이다. 기도가 모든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요, 이게 특별 집중해라 그랬어요. 특별 집중. 그래서 이게 참 방해를 많이 하더라고, <laughs> 주변에서. 그래서 아, 내가 올인해야 되겠다. 예배를 더 올인해야 되겠다. 이 생각을 가지고 준비하는 기도 가지고 뭐 여러 가지 갱신해야 될 부분이 있더라고, 예배 속에서. 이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내 안에 갈보리산의 망대, 감람산의 망대, 또 마가다락방의 망대가 세워지는 축복을 먼저 누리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 한번 합심으로 주신 말씀 붙잡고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확한 언약을 붙잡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안에 하나님의 망대가 세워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갈보리산의 망대, 해결할 수 없는 영적 문제 그리스도께서 완전히 해결하시고, 감람산의 망대 오늘도 하나님 그리스도께서 다 성취하시고 이루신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집중하며 미션 받은 축복을 오늘도 누리게 하시고, 호흡기도 통하여서 또 기도의 비밀 통하여 아침 시간, 낮 시간을 정복하며 분별하며 앞서가는 시간, 또 준비하는 시간, 조용하고 깊은 시간에 이 축복을 누리게 해주시옵소서. 마가다락방의 망대가 내 안에 세워지는 축복 누리게 해주시옵소서. 복음이 모든 것임을 알고 기도가 모든 것임을 알고 결론 나는 제자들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